13번 유전자 키, 불화에서 공감으로. 13번째 유전자 키는 집단적 과거 경험과 인류의 기억이 저장된 보관소입니다. 당신은 이제 주관적 감정을 인격화시키는 드라마에 빠지지 않은 채 삶을 하나의 신화적 차원에서 볼 수 있게 됩니다. 신화의 수준에서 인생을 보는 것은 개인적인 삶은 물론 더 큰 인간의 집단적 역사에서 펼쳐지는 거대한 원형을 보는 것입니다. 자신의 과거를 이해함으로써 당신은 모든 개인의 줄거리가 동일한 주제의 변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수준에서 우리는 이런 동일하고 전형적인 주제가 모든 문화의 의식, 동화, 전설 및 신화에 있다는 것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13번 선물, 분별력.
오늘은 13번 키 2번 라인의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드뉴스를 통해 처음 인사드리는 골든패스 8기 다나입니다. 3호 프로파일인 저는 삶에서 만나는 모든 호기심에 반응하며 이리저리 딥 다이브 하던 중 작년 2월 유형 분석 연구 모임에서 유전자 키 책을 추천받아 읽게 되었습니다. 이상적이고 순진한 사고방식 때문에 사회생활을 하며 제가 좀 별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유전자 키 책에는 제가 바라던 세상이 담겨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작정 골든패스를 시작했고 이제 1년이 되어가네요. 제 골든패스 여정의 첫 번째 가르침은 우물에서 숭늉 찾지 말아라 였습니다. 이제야 알게 됐지만 IQ의 그림자 조급함 때문에 이 넓고 깊은 서사를 한 번에 호로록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었나 봅니다. 그렇게 두어 달 지나고 나니 골든패스는 머리에 지식을 채우는 과정이 아니라 자기 성찰을 삶에 적용하며 습관을 조금씩 바꾸는 과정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조급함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고 조금씩 내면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골든패스 8기는 코어의 구에 접어들었어요. 13번 유전자 키는 제 hologenetic profile core와 노스 노드 무의식에 있습니다. 코어의 구를 묵상하기 위해 가이드북을 보니 IQ는 심리를 형성하고 EQ는 신념을 형성하고 SQ는 삶의 신화를 보여준다는 문구가 지난 여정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있어 눈에 쏙 들어왔습니다. 제 인생에서 반복되는 주제는 이해였어요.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나 상황을 만나면 불편한 감정이 올라오곤 했습니다. 나는 수용적인 사람이라는 틀에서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이 돌아가니 사회 초년생일 때는 이해되지 않는 것 투성이었죠. 그러다 30대 초반 영업을 하며 만난 고객에게 제가 좋은 사람이든 아니든 모든 사람을 이해할 수 없고 모두와 좋은 인연으로 이어질 수 없다는 말을 듣고 망치로 세게 한 방 맞은 것 같았어요. 제 어린 시절은 스스로의 욕구를 알아차리기도 전에 주변을 먼저 살펴야 했던 환경 속에 있었습니다. 수용받지 못한 것을 고통이라 느끼기보다 경험이라 여기며 수용하는 것만이 살 길이라고 여겼고 그것을 위해 부단히 익힌 방식이 이해였습니다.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고객의 말이 참 아팠습니다. 그 말은 아직 내가 부족하구나 라는 느낌으로 이어졌고 모든 것을 이해하고 싶은 저의 욕망을 더욱 부추겼습니다. 그렇게 전문적 이해를 위해 상담 대학원에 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길의 끝에서 진키코리아를 만났습니다. 삶의 전환점이 된 SQ의구인 네 번째 유전자 키 선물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해는 마음으로는 진정으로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 찾아온다. 이 문구가 마음에 스며들었고 스스로 붙들고 있는 욕망의 실체가 완벽한 이해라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놓는 경험을 했습니다. 나는 모른다에서 출발하는 것이 이해의 시작이라는 시각으로 관점을 바꾸니 감정의 문제가 점차 해결되어 가고 있습니다. 조금 떨어진 곳에서 바라보는 전체적인 관점이 생긴 후 누구라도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면 시야가 좁아져서 상대편을 비난하고 자신도 그 틀에 갇히게 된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13번 키의 내용이 모두 중요하게 느껴져 카드 문구를 고를 때 선택이 어려웠어요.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집중해서 읽는데 가슴에 뭔가 와닿으며 찡한 느낌과 눈물이 나서 이거다 하고 문구를 선택했습니다. 묵상을 하다 보니 코어의구와 13번 키는 집단적 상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묵상 끝에 집단적 과거 경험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러고 있구나 하고 지켜보는 의식을 키워가는 것이 진정한 경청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어릴 때 애니메이션 캔디캔디의 주제곡을 들으며 힘든 시절 위안을 받고 자랐습니다. 신화적 삶을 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개인적 수준의 상처를 넘어 집단적 상처를 만나서 우리가 이 지구별에 오게 된 이유인 전체에서 단절된 느낌의 상처를 치유하고 자기를 회복하는 길에 동참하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저희 코어이구 3번 라인의 깊은 상처는 수치심입니다. 이 수치심은 자신의 고통을 회피하려고 일상을 끊임없이 바쁘게 만들어서 자신이 진짜 느끼는 감정이 무엇인지 깨달을 틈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배우는 것에 집착했던 이유를 고스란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배움의 무한 루프에 빠져있던 제 삶은 어느 날 그 반복을 멈출 수밖에 없는 사건을 만나게 해주었고, 지금은 우주가 예비한 노선으로 가기 위해 이곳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인간의 원형적 상처를 담은 코어이구에 이르니 지금까지의 골든패스 여정이 마치 게임같이 느껴집니다. 골든패스 여정을 한 걸음씩 걸어가며 몸으로 겪고 있고 앞으로도 벌어질 치열한 에고와의 싸움이 더욱 흥미진진하게 다가옵니다. 한 번의 경험으로 짠 하고 바뀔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방법을 알았으니 같은 패턴이 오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카드뉴스를 통해 집중해서 묵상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너무 감사합니다. 마이클 교수님 말씀처럼 올해에는 현존하며 소화하고 구현해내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